안녕하세요. 가족여행 전문가 편가여 단장입니다. 와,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리나라의 우수 중소기업 제품을 소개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같이 삽시다라는 미디어 플랫폼이 있는데 거기에는 우리나라의 우수 중소기업의 우수 제품들이 다양하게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우수 중소기업 삼보텍에서 만든 층간소음을 해결할 수 있는 의자 발 커버를 지금부터 제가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의자 삼보텍에서 만든 의자 커버는 특징이 뭐가 있냐면 스크래치 발생이 전혀 안 돼요. 제가 지금 이제 좀 이따 제 실제 의자에 끼워 볼 건데 스크래치 발생이 안 되고 그 다음에 소음 발생이 안 됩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안전성. 아이들이 만진다든가 기타 안전사고에 대응할 수 있게끔 폭신폭신합니다. 안전사고도 발생이 안 된답니다. 마지막으로 인테리어적으로 아주 이뻐요. 이쁘게 의자에 커버를 씌울 수가 있습니다. 네, 우수 중소기업 삼보텍에서 만든 의자 발 커버입니다. 예, 사이즈별로 쫙 지금 모아봤습니다. 지금 보시면 사이즈가 제품 포장 윗면에 우측 상단에 써 있습니다. 자, 우선 대표적인 모델 세 가지를 제가 지금 포장을 벗겨봤습니다. 맨 위에 있는 게 제일 작은 9.5mm 의자를 이제 끼울 수 있는 의자 커버입니다. 이렇게 이제 돼 있고요. 지금 부직포와 테프론이라고 하는데 여기 밑에 보시면 요 바닥에 있는 부직포, 예, 소음 방지하는 역할을 하겠죠. 그 다음에 테프론, 요 옆면을 테프론이라고 합니다. 이게 이제 9.5mm 짜리, 그 다음에 뭐 한 중간 정도 사이즈인데요. 24mm 에서 25mm 의자를 끼울 수 있는 겁니다. 밑에 부직포와 테프론 이렇게 이제 이루어져 있습니다. 바닥에 있는 것이 이제 부직포라고 하는데 명칭이 층간 소음을 없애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죠. 이렇게 소리가 안 납니다. 그죠? 예, 보세요. 자, 제가 지금 직접 막 긁고 있는데 소리가 안 나요. 그 다음에 이건 이제 삼보텍에서 나오는 의자 발 커버 중에 제일 큰 사이즈입니다. 무려 37에서 40mm 사이즈의 의자를 끼울 수가 있습니다. 밑에 나무 색깔 보이시죠? 이게 이제 부직포. 그 다음에 옆면을 이제 테프론이라고 합니다.
자, 이 삼보텍에서 나온 이 의자 발커버의 가장 큰 특징은 뭐냐면 <clears throat> 다른 업체와 차별성이 있는 게 뭐냐, 바로 그 하단에 아까 있는 부직포, 그 다음에 데프론이 높이가 옆면, 그러니까 이 옆면이 의자 바닥 있지 않습니까? 그 높이까지 이렇게 깊게 감싸줍니다. 감싸주는 이 기술이 삼보텍만의 기술이라고 합니다. 자, 삼보텍 의자 발커버 직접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딱 맞습니다. 예, 끼우기 쉽죠? 예, 이렇게 해서 발 4개를 다 끼우면 됩니다. 예, 이제 발커버, 의자 발커버 다 끼우고 있습니다. 자, 네 번째, 이제 마지막 하나. 네, 사이즈에 맞춰서 딱 꼽았습니다. 자, 삼보텍 의자 발 커버 4개를 다 맞춰서 끼웠습니다. 자, 과연 층간 소음이 안 나는지 한번 실제로 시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뒤로 한번 끌어보겠습니다. 소리가 나는지. 예, 전혀 소리가 안 납니다. 밑에 아랫집에서 전혀 항의할 일이 없습니다. 예, 층간소음을 완전히 없애주는 삼보텍의 의자 발 커버 많은 이용 부탁합니다. 그 같이 삽시다라는 미디어 플랫폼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상 우수 중소기업 제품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삼보텍 의자 발 커버, 예, 많이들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